아, 그냥 먹지 마. 귀찮다. 그 포로로 넣어놓고 있는 것도 귀찮다. 내꺼. 주둔지 관리. 주둔지 고용. 고용해. 일단 병사. 포로 고용 하고, 포로 고용을 해. 포로 고용 제한을 무시해. 아니, 이거 아니요라고 해야 돼. 오케이. 아, 얘네들 왜 다 여기 있어? <laughs> 아니, 얘네들 왜 다 여기 있지? 얘네 뭐야? 도시관리. 그냥 뭐, 쏘쏘하네. 발전도 번영도도. 그냥 그러네. 아니, 이거 수도치고는 너무 짠 거 아니니? 어? 차라리 더 좋은 게 있네? 어? 오, 웬일. 일단 저장 한번 하고. 근데 이렇게 되면 옥스할 수비대가 60이라고? 이거 다 어디서 나온 거지? 전혀 예상치 못한 <clears throat> 병력이 있네. <clears throat> 근데 일단 얘네들 본대가 지금 어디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쿠자이트가 화해를 하재요. 받도록 하죠, 이거. 뭐 쿠자이트랑은 오래 싸웠기 때문에. 솔직 가서 애들 팔고 보자 한번 하고, 성까지 먹어버리고, 우리 부대들 부대 창설해주고, 아, 식량 사와야겠다. 잠깐만. 트락토라이에 공성 걸리면 안 돼. 저기서 계속 터지는 것 같아, 지금 보니까. 알들이 들어가 있다. 이러면 안 되지. 아무리 만만하다 하더라도. 데르트워트 여기 있네. 저기요. 아, 여기 오시면 안 돼요. 아니, 딴 애들 다 모아서 와야 그거, 이거, 나랑 싸울까 말까인데 겨우 400다리 데리고 온다고?
Follow me!
어디로 숨으려고? 어디로 숨으려고? 나는 여기다가 진을 딱 치면 될 것 같아.
Footmen! Move! Cavalry! Forward! Archers! Move! Move! Stand up! Horse archers! Forward! Horse archers! Mounted archers! Forward!
와, 이게 닿나봐.
이러면 쟤네들이 안 올 수가 없을 텐데. 죽기 시작했죠 지금? 와야지. 와야지. 온다 온다. 죽으러 온다. 와, 넓게 퍼져서 오면 궁병 전진 배치인가 지금? 그러네. 궁병이 어디까지 와? 이러면 다 녹아버리죠. 난 한 마리도 안 죽고 스바나만 한 마리 죽고 쟤네들은 한 마리 도망갔네? 한 마리 도망간 건 뭐야? 먹을 게 하나도 없죠? 어? 뭐야? 6tier짜리가 12마리? 은근히 약하지 않았구나.
그렇게 약한 애들은 아니었네. 병력이 좀 후달려서 그렇지 그렇게 약한 애들은 아니었네. 난 됐어. 나머지 먹을 필요 없어. 마침 잘 됐다. 옥살에 포로 넣어줄 게 없었는데. 어? 내가 입던 갑옷보다 좋다고? 이게 뭐죠, 이게. <laughs> 더 좋긴 한데, 이 간지가, 블란디아 쪽 갑옷을 한 번 더 다시 생각하게 하는 <laughs> 그런 디자인이. 아니, 허름한 옷 입혀놓고 좋은 갑옷이라고 하는 것 같잖아, 지금. 나는 넣어줄 애들 다 넣어주고, 상품 거래에서 아이템 좀 팔자. 저장 한번 하자. 수비대 77에 민병대가 34? 아, 맞다. 일단 이러면 판트 먹고 여기로 밀어 올려야겠다. 이런 데서 얘네들 옥살 갈까?
네. 가야겠네, 방어. <laughs> 어쩔 수 없네. 또 옥살에다가 포로 많이 넣으라고 또 이렇게, 신경 써주네. 아, 애들이 방어하러 달려오긴 하는구나? 일단 앞으로 빼고 달려가서 붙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할래. 아, 이거를 얘네들이 잡병 애들이 붙었어요, 지금. 굳이 안 와도 되는 건데, 이러면 포로를 나눠 먹기 때문에 효율이 좋지 않죠.
Go!
얘네들 어딨냐? 어차피 쟤네들 오지는 않을 거고, 진영이나 짜자.
Archers!
대충 이쯤?
Move! Archer! Loose! Archers! Bowmen! Move! Horse archers! Forward! Archer! Mounted archer! Footmen! Forward! Move! Horsemen! Forward! Move!
화살이 닿나 보다.
Horse archers!
그러면 우리 애들이 닿는다는 얘긴데? 쟤는 어디 가냐? 쟤네 움직임이 이상하다? 아, 이걸 이렇게 돌아온다고?
Arrows!
아, 미친.
Move! Mounted archer! Move! Infantry! Move! Cavalry! Move! Archers!
머리는 썼다, 그래도. 웬일?
Footmen! Infantry! Archers!
이러면 궁병이들 진짜 못 보고 바로 육탄전이죠. 머리를 썼네. 머리가 많이 좋아졌어, 애들이. AI가.
와, 이거를 이렇게 물길 따라서 옆으로 측면으로 들어오는 거는 또 처음 봤네. 머리가 진짜 좋았네. <clears throat> 아, 나와봐. 도망가잖아, 애들. 야, 이러면, 와, 5마리 죽었어. 그러니까 이게 진영을 쟤네들이 잘 잡고, 옆으로 측면, 내 진영이 갖춰지기 전에 쟤네들이 딱 붙어와가지고, 5마리나 누웠죠, 지금? 애들이 머리가, AI가 나쁘진 않아. 머리가 좋아졌어. 먹을 건 딱 이 정도고, 아까 잡병들을 먹은 이유는 옥살에다가 수비대 하나 놔주려고. 블란디안 챔피언 저거 먹었어야 되는 건가? 왜 절름발이를 막 갖다 박아? 그냥 아세라이말 뭐 하면 되지. 뭐가 남았나? 이건 그냥 돌려.
야, 챔피언 먹었어야 돼. 선봉대랑 헷갈렸네. 아, 뭐야, 이거 레벨업 시켜줘야 돼? 성으로 가서 주둔군을 관리하고, 아까 잡병들 다 넣어주고. 이거 나머지는 다 원래 내 병사죠, 지금. 원래 내 거인 애들이고, 얘네들이 넣어준 애들이고. 지하 감옥 가서 포로를 관리를 하는디, 일단 얘를 넣고, 됐다. 나머지는 넣을 게 없죠. 포로 수용량을 초과했다고? 왜 초과했지? 초과할 게 있나? 155 딱 맞네, 지금. 뭐가 이렇게 많이 늘어났니? 그럼 일단 내가 병력이 306, 306, 8마리, 1마리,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아홉 하면 안 되지 않나? 하나? 얘네들까지만 먹으면 8마리구나. 아니, 부대 한도를 뭘 초과해?
응? 그리고 하나. 아, 맞아. 수비대 만들어줘야지. 기대 신설. 병력을 그래도 한, 여기 병사 모집 중인가? 순철해. 오케이. 수은지 고용. 새로운 병사 모집하지 말고 이제 프로만 먹는 걸로. 저장 한번 하고. 이러면 알아서 돌아다니면서 능력과 잘하겠지. 아, 저 약탈하고 앉아있네. 그렇지, 우리 옥살 경비대 힘 좀 내봐, 힘. 그렇지. 나는 드라판트성 먹으러 가야겠다. 방금 군단 모으고 있었죠, 여기? 이 병력 다리가 군단을 모아서 어쩌자는 거지? 잠깐만, 블란디아 지금 세력이 얼마나 되나? 아니, 나 없지는 않은데 이 정도면 1000다리 이상 충분히 나올 텐데.
블란디아가 딴 데랑 뭐 싸우고 있나? 그건 아닌데. 우리 애들한테 저렇게 털렸다고? 물론 한 500다리랑 400다리가 나한테 잘린 건 맞긴 맞는데 이렇게까지 병력이 없다고? 날이 밝으면 들어가도록 하죠. 야, 이거 좀 멀다. 내가 쏴서 주워먹기가 쉽지 않겠다. 우리 애들이 워낙 잘 쏴서. 이번에는 공성탑 쪽으로 가볼까? 근데 여기 뭐 병력이 얼마 없어서 금방 정리가 될 것 같아요. 아니, 뭐 쏠 게 없나. 아니, 다 죽어버리네. 벌써 근데 병력이 다 죽었어. 성벽에서. 이거 그냥 뭐 끝난 게 아닌가.
막을 병력도 없는 것 같은데? 이미 성벽에서 다 녹았죠? 저런. 끝? 이러고 끝난다고? 어? 뭐가 있나? 아. 이거 끝났나 본데? 병력이 뭐가 남았나? 뭐가 병력이 남았니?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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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그렇지. 끝났다. 어? 60마리가 도망갔다고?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언제 도망갔어? 싸우지도 않고. 공병 애들만 경험치 계속 오르죠.